연재 수필 잠 전종문. 나는 잠이 많은 편이었다. 어렸을 적에 들은 어머니 말씀에 의하면 나는 아기 때부터 순해서 잘 울지 않았고 뉘어만 놓으면 어디서나 금방 잠들었다고 한다. 심지어 두엄자리 옆에 뉘어 놓아도 칭얼거리지 않고 잤다는 것이다. 그게 나를 키우는데도 당신이 일하는데도 편했다고 했다. 해방 직후 핍접한 농촌에서는 힘든 농사를 여자들도 남자들 못지않게 해야 했는데 아기가 자주 울어대면 거기에 신경이 쓰여서 어떻게 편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었겠는가. 어머니는 나를 낳고 3일 만에 들에 나갔다고 했다. 그때에도 젖만 먹여 놓으면 나는 잘 잤다고 한다. 이런 습성은 학창시절에도 이어진 듯 싶다. 아무리 중요한 시험을 앞에 두고서도 잠부터 자야 했다. 남들은 밤을 새워 공부를 한다는데 나는 아무리 작심을 하고 공부를 하려 해도 얼마 지나지 않아 하품이 나며 졸음이 와서 포기하곤 했다. 공부에 재미를 붙이지 못했든지 아니면 의지가 박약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천근 무게의 졸음이 눈꺼풀을 찍어 누르는데 견뎌낼 재간이 없었다. 그래서 잠부터 자고 일찍 일어나 개운한 정신으로 공부하겠다고 잠과 적당히 타협을 하곤 했다. 그러나 그 타협은 항상 내게 패배를 안겨주었다. 깨어보면 공부할 시간이 없었다. 서둘러야 학교에 늦지 않을 시간이었다. 그러면 공부할 시간을 잠에게 빼앗긴 것이 아까워 투덜댔지만 내 투정을 받아줄 대상이 누구인가 없다. 그 투정은 내가 나한테 하는 불만일 수밖에 없었다. 나는 잠자는 습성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았다. 어떤 사람들은 잠자리가 바뀌면 잠이 쉬 들지 않아서 한참이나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든다고 하는데 나는 아니었다. 일단 자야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어디서든지 1, 2분 사이에 코를 골았다. 특히 버스를 타면 누가 보든 말든 창에 기대어 잤다. 이때는 어디서든 잠 잘 드는 내 습성에 불에 기름을 붓고 부채질까지 하는 요소가 또 하나 있어서였다.
내게는 어려서부터 차만 타면 머리가 지근거리고 심하면 토할 것 같은 멀미가 있는 것이었는데 지금까지도 약간 남아있다. 도리가 없다. 잠들면 편안한데 억지로 잠을 거부하며 멀미의 곤욕을 감수해야 할 이유가 없다. 내가 운전을 하는 것도 아니고 멀미만 없다면 이렇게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자리가 어디 있는가. 푹신한 침대가 아니라서 불편하지만 그럼에도 차에 나를 맡기고 자는 것이 낫다. 신기한 것은 그렇게 자다가도 하차해야 할 즈음에 잠이 깨지는 것이다. 지금까지 잠자다가 못 깨어나 종점까지 간 일은 없다. 불경한 이야기가 될지 모르지만 잠과 관련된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하나 해야겠다. 기도는 신앙인이 하나님을 만나는 중요한 일이다. 그런데 그 기도가 아무 때나 되는 것은 아니지 않는가. 영혼이 맑아야 한다. 피곤하면 그저 어렵기 때문에 먼저 내 영혼을 깨워야 한다. 그런데 나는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았다. 한 번은 깊은 밤에 예배당에 갔다. 물론 기도하러 갔다. 그런데 심신이 피곤하여 기도줄이 잡힐 것 같지 않았다. 그때 내가 어떻게 기도했는지 여러분은 알고 싶지 않는가? 하나님, 기도하러 왔는데 피곤해서 먼저 자야겠습니다. 그리고는 자고 왔다. 나는 기도하러 기도원에 수없이 갔다. 그럴 때마다 대개 금식 기도를 하는데 거의 대부분 먼저 잠부터 자고 나서 기도를 했다. 도무지 잠을 이길 수가 없고 피곤하면 기도뿐 아니라 아무 일도 잘 되지 않았다. 베드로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기도해야 할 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깨어 기도하라는 분부를 듣고도 잠만 잤다는 사실을 나는 누구보다 이해를 한다. 그래도 베드로를 버리지 않았던 하나님이 나도 버리지 않으시고 목회를 마치게 해준 것이 감사하다.
잠 때문에 손해본 일이 없는 건 아니다. 나가 있는 사람의 몫은 있어도 잠자는 자의 몫은 없다지 않는가. 중국의 연변 지역을 간 일이 있었다. 거기서 해란강도 보고 일송정도 보고 윤동주 시인이 한때 다녔다는 명동학교도 가보고 두만강을 따라 달려보기도 하고 백두산에도 오르는 조금 긴 여행이었다. 이도 백화라는 길을 지나는데 도로 사정이 좋지 않은 데다 차량도 노후되어 그 좋은 경치를 볼 수가 없었다. 차는 털털거리고 먼지는 차 안까지 들어와 차 안이 뿌옇게 되었다. 나는 속이 울렁거려서 도무지 참을 수가 없었다. 풍광을 보겠다는 욕심으로 눈을 떴다가 졸다 하며 다녔다. 그런데 동행했던 동료가 후에 내 기행문을 보고 차 안에서 늘 잠만 잔 사람이 이렇게 똑같이 묘사했느냐고 감탄도 하고 자면서도 보느냐고 놀리기도 했다. 일부 상상력을 동원한 것이지만 실상을 보지 못했으니 같은 사람과 같은 시간을 보냈지만 나는 손해를 본 것이다. 이런 잠꾸러기를 우리 아버지는 소대성이 넋이 들었느냐고 하시기도 했다. 소대성이는 우리 고전 군담 소설 중에 하나인 소대성전에 나오는 주인공 이름이다. 작중에 그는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되어 구걸과 품팔이로 연명을 했다. 그러나 청주 땅에 사는 이승상이 기이한 꿈을 꾸고 낚시터에서 잠자는 소대성이를 집으로 데려와 비록 그가 비천하지만 비범한 인물인 됨을 알고 자기 딸인 채봉과 약혼을 성사시켰다. 그러나 결혼을 시키기 전에 장인이 될 이승상이 죽음으로 가족들은 그의 결혼을 반대했고 심지어 자객을 시켜 죽이려고까지 했다. 소대성은 그 집을 나와 노승을 만나 무술과 병법을 연마하고 호나라가 쳐들어와 나라가 위기를 만났을 때 큰 공을 세우고 천자를 구해냈다. 후에 천자로부터 호나라의 왕으로 책봉을 받았다. 그는 절개를 지킨 채봉과 인연을 맺고 자신을 미워했던 가족을 대접하며 선정을 베풀고 부귀 영화를 누렸다. 소대성이는 자기를 인정해준 이승상이 죽자 한때 시리에 잠겨 밥 먹고 잠만 잤다.
역사적 인물인 강태공이 낚싯대를 걸어놓고 새우를 낚으며 기회를 찾았다면 소대성이는 비록 작품 속의 인물이긴 하지만 잠자면서 때를 기다린 게 아닌지 모르겠다. 만약 그렇다면 잠이 게으름의 상징이긴 하더라도 때로는 때를 기다리는데 유용하게 사용되는 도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요즘 나는 잠을 많이 자지 못한다. 무슨 근심이나 불안 요소가 있는 게 아닌데 새벽에 일찍 깨진다. 옛날 어르신들이 늙은이 새벽잠이 없다고 푸념을 늘어놓더니 나도 늙었나 보다. 어렸을 적에는 심지어 잠들지 못하는 불면증 환자가 부러울 때도 있더니 이제는 당시 잠을 잘 자며 산 것이 감사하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나는 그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다. 물론 여기서 잠은 안식과 평안을 상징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동안 잠을 잘 잤다는 것은 평안하고 건강했다는 뜻이 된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잠은 사람의 일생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시간이다. 잠은 건강과 직결된다. 건강을 얘기할 때 잠을 빼놓을 수 없다. 육신적으로 쇠약하거나 정신적으로 근심이나 불안이 있으면 잠을 잘 잘 수 없다. 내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이다. 주장이 다른 두 분의 선생님이 계셨다. 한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요새 밤도 길더라. 잠 좀 덜 자고 공부해라 고 강요하다시피 했다. 대학 진학을 위해서 격려하는 차원이었다. 그런데 다른 한 선생님은 나이가 조금 지긋했는데 공부한다고 잠 덜 자지 마라. 젊었다고 몸 해치지 말아야 한다고 하셨다. 그 권면을 들으며 우리는 웃었다. 그때 우리들의 상황과 너무 동떨어졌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누가 더 옳았는지는 말하기 어렵지만 잠 많이 자야 한다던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웃었어야 할 일은 아니었던 것 같다.
잠 때문에 아쉬운 일도 많았지만 이제는 잠이 줄어든 게 아쉽다. 잠을 잘 잔다는 것은 건강하다는 뜻이요 마음이 평안하다는 뜻이 아닌가. 바라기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잠 잘 자면서 살다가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며 이 세상을 하직할 때 편안히 잠자는 것처럼 가는 고종명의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